2025년 7월 30일 수요일입니다. 홀리리치 긍정확언 힘차게 빡 있잖아요. 네, 오랜만에 대중교통 이용합니다. 아, 사람들 진짜 많이 지나갑니다. 크리스티나 파피님과 우리 라이팅 곰돌이님 반갑습니다. 아, 제가 사람은 그렇잖아요. 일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살다 보면 내가 있는 자리를 떠나고 싶고 새로운 더 다른 곳을 찾고 싶기도 하고 새로운 도전하고 싶거나 아니 이것이 너무 힘들어서 옮기고 싶거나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일터 그렇잖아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최근에 어떤 권호라는 이제 목사님 설교 하나를 보내주시면서 제가 2배속으로 빨리 듣는 걸 좋아하는데 <laughs> 빨리 듣지 말고 차분하게 정독하듯이 들어랐으면 좋겠다 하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그 얘기가 그분들이 청년들한테 했던 이제 말씀 전하신 건데 다윗과 골리앗 얘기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8월 10일부터 해서 16일 이제 캄보디아 비전 트립을 갑니다. 제가 아내랑. 네, 인형극에서 제가 골리앗 역할입니다. 제 관종이라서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Is there any brave man enough to fight me? 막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Come on, bring it on! 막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목이 갔어요. <laughs> 근데 골리앗을 영상을 영화도 많이 나왔고 이렇게 막 보다 보면서 참 3m였습니다. 키가 3m 골리앗은 거의 얼마나 큰가요? 참 그렇게 큰, 와, 정말 말도 안 되는 사이즈의 그런. 근데 다윗이 소년이었어. 17세 정도로 보이는 소년이었는데 우리는 다윗과 골리앗이 이야기를 보면 그냥 작은 다윗이 뭐 도전을 해서 이겼다는 정도로 보지만 다윗은 골리앗을 일단 하나님이 전쟁을 주관한다는 거 믿음이 있었고, 그럼 언제 그 믿음이 생겼냐? 그 확신이 경험적으로 생긴 건데 다윗은 그 얘기를 합니다. 사울 왕한테 자기가 목동으로서, 네? shepherd로서, 양치기로서 양을 볼 때 사자나 곰이나 자기 양을 잡아가면은 직접 싸웠다는 거예요. 그게 가능한가요, 인간이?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자가 뛰어들면 수염을 잡고 칼로 쳐서 죽이고 정말로 다시 양을 뺏긴 양을 가져오고 곰도 싸워도 이기고 다윗은 그 훈련을 야생에서 엄청나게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물맷돌, 그 쇼츠 보면요, 물맷돌 던지는 거, 돌 던지는 거 하는 분들 있거든요. 엄청난 파워입니다, 그거. 그런 엄청난 훈련이 매번 있었던 거죠. 생존 훈련. 그러니까 그 자리가 이제 다윗이 충분히 그 훈련을 겪고 나서 때가 되니 그냥 왕이 됐다 이게 아니라 그냥 골리앗을 이겼다가 아닌 거예요. 때가 됐으니 그 때가 오기까지는 자리를 지켜라 얘기가 결론입니다. 저도 지금 때가 내가 엄청난 교육 레슨을 받고 있는 거예요. 훈련과 교육과 레슨, 엄청난 수강료를 그 몸으로서 지불하면서 제가 배우고 있는 거라서 여기서 도망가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자리를 웬만하면 도망가지 마시라는 거예요. 정말 해보시면 정말 지독하고 고통스러운 것 같고요. 일단 내가 잘리기 전까지 끝까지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또 해보시는 것도 물론 뭐 우울증 걸리고 뭐 이러면 안 되죠. 그렇지만 정말로 사람 생각보다 그렇게 약하지 않죠. 그러니까 그런 자리 지키는 거 엄청나게 중요하다. 꼭 한번 우리 그 마음으로 내가 있는 곳에서 그 뜻을 발견하려고 하면요, 놀라운 비전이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더 멋진 곳으로 더 인도하실 때가 있으리라 더 믿습니다. 지금도 멋진 곳이고요. 더 때가 되면 옮길 것입니다. 네, 제가 첫 번째입니다. 1. 최고 사람 눈 지롭고 거룩한 부자 됐다. 2. 교회 바라는 집을 얻었다. 3. 우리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께 좀만 나를 찾아갔다. 4. 우리 세상 행복하고 하나 되는 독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5. 난 세상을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6. 3천만 원 11조 했고 600만 원 선교 보냈다. 8. 강의 교수에게 잘하는 강사가 됐다. 9. 전자책을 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10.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영어로 강의 다녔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챌린저 됐다. 12. 영원한 7개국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 쓰임 받았다. 13. 10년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사람들 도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한 인플루언서 됐다. 15. 성경 3번 통독했다. 16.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기 빠지지 않는 AI를 주도하는 책과 독서에 가득한 아이들이 됐다. 17. 주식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 됐다. 네, 8월 말에 또 우리 박문수 팀장님 재테크 도와주세요. <laughs> 18. 남을 돌려 날 돕는 일이 됐다. 19. 축구 선교했다. 25도 긍정으로 한 뜻을 위해 도가 됐습니다. 네, 대중교통 간만 이용하니까 편하고 좋네요. 오래 걸리더라도 남한테 맡기는 것도 좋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